안녕하세요, 여러분. 비트코인은 어떻게 디지털 시대의 화폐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 쓰는 돈을 한번 떠올려 보시죠. 카드로 결제를 하든 계좌 이체를 하든 결국 은행이나 카드사 같은 중앙기관의 장부를 거쳐야만 돈이 움직입니다. 만약 그 장부 하나가 잘못 기록되거나 조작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돈은 숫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신뢰가 깨지는 순간 화폐로서의 기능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은 바로 이 지점에서 등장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은행이나 정부 같은 중앙기관 없이도 누구도 조작할 수 없는 장부를 만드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 핵심 기술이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블록체인의 출발점은 단순합니다. 장부를 한 곳이 독점하면 위험하니 네트워크에 참여한 모두가 같은 장부를 나눠 가지자. 이렇게 되면 누구도 장부를 혼자서 고칠 수 없고 서로의 기록을 맞춰보면서 항상 같은 장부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 장부를 만들고 함께 지키는 참여자를 노드라고 부릅니다. 노드에는 역할에 따라 채굴 노드와 풀 노드 등이 있습니다. 채굴 노드는 네트워크에 전파된 거래를 직접 검증한 뒤 올바른 거래들만 모아 거래 장부의 새 페이지인 블록 후보를 만듭니다. 그 다음 그 블록이 위조되지 않도록 네트워크가 정해놓은 까다로운 조건을 만족하는 비밀번호 같은 값을 찾아내는 작업을 끊임없이 반복합니다. 이 과정을 작업증명이라 하고 작업증명으로 마침내 찾아낸 비밀번호 같은 값을 해시값이라고 부릅니다. 풀 노드는 네트워크에 전파되는 거래들과 채굴 노드가 만든 블록이 모두 규칙에 맞는지 꼼꼼히 검증하여 잘못된 것을 걸러냅니다. 채굴 노드는 블록을 만드는 생산자, 풀 노드는 그 블록이 올바른지를 검증하는 감독과 같은 존재라고 말할 수 있죠. 마치 큰 톱니와 작은 톱니가 맞물려 시계를 움직이듯 채굴 노드와 풀 노드가 함께 작동할 때 비트코인의 블록체인 장부는 끊기지 않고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채굴 노드가 작업증명을 수행하는 과정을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죠. 채굴 노드는 네트워크에 퍼져 있는 거래 내역을 스스로 검증하고 거기에 더해 풀 노드가 검증을 끝낸 거래 내역을 다시 검증하여 그중 수수료가 높은 거래를 모아 일 메가바이트 크기의 블록을 만듭니다. 거래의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한 블록에는 약 이천 건 안팎의 거래가 들어갑니다. 채굴 노드는 이 블록에 거래 내역을 요약한 블록 헤더를 붙입니다. 블록 헤더를 책으로 비유하면 맨 처음에 나오는 목차 같은 겁니다. 블록 헤더에는 이전 블록의 해시값, 거래 전체를 요약한 Merkle root, 블록이 만들어진 시각인 타임스탬프, 네트워크가 정한 난이도 목표, 채굴자가 해시값을 찾기 위해 끝없이 바꿔보는 숫자인 nonce, 그리고 블록의 버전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이 상태의 블록은 아직 잠기지 않은 금고와 같습니다. 안전하게 잠궈줄 비밀번호가 필요한데 그 비밀번호는 채굴자가 임의로 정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블록 헤더에 있는 정보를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이라는 해시함수에 넣었을 때 나오는 육십사 자리 십육 진수 숫자, 그 값이 곧 비밀번호입니다. 즉, 해시값이라고 부르는 육십사 자리의 숫자인 것이죠. 이 해시값이 네트워크가 정한 목표값 이하일 때만 비로소 블록이 유효하게 인정됩니다. 여기서 해시함수의 특징을 잠깐 짚어보겠습니다. 해시함수는 입력이 아주 조금만 달라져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고 또 그 결과를 거꾸로 되돌릴 수 없다는 성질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갈아버리면 원래 재료의 모습은 전혀 알아볼 수 없게 되고 설탕 한 스푼만 더 넣어도 다른 맛의 주스가 되며 이미 갈아버린 주스를 다시 원재료의 모양으로 되돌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해시함수도 똑같습니다. 블록 헤더에 있는 내용이 믹서기에 넣는 주스의 재료들과 같은 것인 셈인데 블록 헤더의 숫자 하나만 바뀌어도 해시값은 전혀 다른 값이 되고 해시값만 가지고는 원래 거래 내역을 알 수 없습니다. 주스에 설탕 한 스푼 더 넣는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이 비슷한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결과값이 나오는 겁니다.
이 성질 덕분에 블록체인은 안전합니다. 누군가 거래를 조금이라도 조작하면 해시값이 곧바로 달라져 위조가 바로 드러나고 해시값만으로는 원래 거래 내용을 알 수 없어 보안이 지켜집니다. 또 목표값 이하의 해시값을 찾으려면 수백억 수천억 번 다시 믹서기에 넣어 돌려보는 것과 같이 지름길 없이 연산을 반복해야 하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특혜가 없는 공정한 경쟁이 보장되는 겁니다. 이렇게 수백억 수천억 번 연산을 반복하여 해시값을 찾는 과정을 작업증명이라고 합니다. 이제 작업증명 과정을 주사위통 비유로 바꾸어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이라는 해시함수는 마치 거대한 주사위통과 같습니다. 주사위통을 흔들다가 뚜껑을 한 번 열면 육십사 개의 주사위가 동시에 배열된 상태로 튀어나오고 그 배열은 육십사 자리의 거대한 숫자가 됩니다. 네트워크는 이 숫자가 목표값보다 작거나 같을 때만 합격이라고 판정합니다. 목표값이 크면 통과 확률이 높지만 목표값이 아주 작아지면 조건을 만족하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집니다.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면 채굴 노드는 nonce라는 숫자를 바꿔서 다시 시도합니다. nonce는 주사위통을 바꾸는 게 아니라 주사위를 흔드는 방식을 바꾸는 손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같은 주사위통이라도 흔드는 방법이 달라지면 뚜껑을 열었을 때 전혀 다른 배열이 나오듯 채굴자는 nonce를 일, 이, 삼, 사 이렇게 하나씩 바꿔가며 수백억 수천억 번, 아니 그 이상 주사위통을 다시 흔들어 보는 겁니다. 그런데 nonce를 다 넣어 계산을 해봤는데도 조건을 만족하는 해시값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하죠? 여기서 하나 더 보충하자면 블록 header 말고 블록의 안에는 여러 사용자의 거래가 일 메가바이트만큼 담기지만 맨 앞에 첫 거래는 조금 특별합니다. 이걸 코인베이스 거래라고 부릅니다. 코인베이스 거래는 이미 완료되어 검증까지 끝낸 다른 사용자의 거래가 아니라 해시값을 찾아내면 보상을 받을 채굴 노드의 빈 지갑 같은 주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채굴자는 이 코인베이스의 임의 데이터나 보상받을 주소만큼은 자유롭게 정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블록 header를 바꾸는 데에도 활용할 수 있는 겁니다.
블록 안에 코인베이스 내용만 살짝 바꿔도 블록 헤더의 내용이 자동으로 바뀌니까요. 만약 모든 nonce를 다 시도했는데도 조건에 맞는 해시값이 나오지 않으면 채굴자는 일반 거래 내역은 절대 건드리지 않고 코인베이스 내용을 살짝 바꿔보거나 작업 증명이 진행되는 동안 자연스럽게 흐른 시간을 반영해 타임스탬프를 새로 입력합니다. 이렇게 블록 헤더 구성이 달라지면 주사위통 안의 배열이 완전히 새로 짜이게 되고 채굴자는 다시 조건을 만족할 때까지 주사위를 흔들듯 시도를 이어갑니다. 이렇게 무한히 시도해보는 주사위통 흔들기에서 마침내 조건에 맞는 배열이 나오면 그 블록은 금고처럼 단단히 잠기고 정식으로 인정받아 블록체인에 연결됩니다. 작업 증명이 끝난 겁니다. 새 블록이 연결된 뒤 시간이 지나며 새로운 블록들이 차곡차곡 쌓일수록 과거 블록을 바꾸는 일은 사실상 불가능해집니다. 왜냐하면 각 블록 헤더에는 반드시 이전 블록의 해시값이 포함되어 블록들이 사슬처럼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과거에 완료된 한 블록의 거래라도 수정하면 그 블록의 해시값이 바뀌고 연쇄적으로 이후 모든 블록을 다시 계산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재계산 작업은 네트워크 전체의 어마어마한 연산력과 막대한 전기 비용을 감당하지 않고서는 시도조차 할 수 없습니다. 결국 위조를 시도하는 것보다 정직하게 채굴에 참여하는 편이 훨씬 이익이 되기 때문에 블록체인은 기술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강력한 위변조 방지 장치를 갖춘 셈입니다. 비트코인에는 평균 십 분마다 새로운 블록이 하나씩 만들어지도록 난이도를 자동으로 조정하는 시스템이 들어있습니다. 채굴 장비가 많아져 블록 생성 속도가 빨라지면 난이도가 올라가고 반대로 느려지면 난이도가 낮아져 속도를 다시 맞춥니다. 채굴 노드는 블록을 성공적으로 만들면 보상으로 새로 발행된 비트코인과 거래 수수료를 받습니다. 이 블록 보상은 약 사 년마다 절반으로 줄어들어 시간이 갈수록 공급은 줄고 희소성은 더욱 강화됩니다.
이천구 년 일월에는 오십 개였던 보상이 이천십이 년에는 이십오 개, 이천십육 년에는 십이 점 오 개, 이천이십 년에는 육 점 이오 개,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 점 일이오 개로 줄었습니다. 비트코인의 발행 속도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늦어지며 최종적으로는 이천백사십 년까지 총 이천백만 개까지만 발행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즉, 디지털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누구도 임의로 더 만들어낼 수 없기에 무한 복제가 가능한 다른 디지털 파일들과 달리 비트코인은 희소성을 가진 최초의 디지털 자산이자 화폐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 비트코인은 다시 일억 분의 일 단위인 사토시로 나눌 수 있어 가격이 아무리 높아져도 실용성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까지가 채굴노드와 풀노드의 역할, 그리고 작업증명과 비트코인 발행 구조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다만 풀노드에는 한 가지 현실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블록체인의 모든 거래와 블록을 검증하려면 전체 데이터를 계속 내려받아야 하므로 데이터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는 상황에서 일반 사용자가 스마트폰이나 가벼운 피씨로 직접 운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라이트 노드입니다. 라이트 노드는 거래 내역 전체 대신 블록 헤더만 내려받아 내 거래가 포함되었는지 간단히 확인할 수 있어 스마트폰 지갑 앱 같은 곳에서 가볍게 활용됩니다. 또 다른 한계는 거래 처리 속도입니다. 비트코인은 블록 크기가 일 메가바이트로 제한되어 있고 십 분마다 블록 하나만 만들어지다 보니 초당 처리량이 약 일곱 건에 불과합니다. 일상적인 소액 결제에는 턱없이 느린 셈이죠. 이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나온 것이 라이트닝 네트워크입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블록체인 위의 이 차 결제 계층으로 소액 결제를 즉시 처리하고 마지막 정산 결과만 블록체인에 기록합니다. 속도는 거의 실시간이고 수수료도 극도로 낮아집니다. 정리하면 라이트 노드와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각각 검증의 무거움과 거래 속도의 한계라는 문제를 보완하는 장치입니다. 비트코인이 본래 갖춘 안전한 장부 구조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일반 사용자도 일상 속에서 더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 도구라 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세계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일까요? 무한히 복제할 수 있고 자유롭게 수정할 수 있으며 국경을 넘어 무한히 확장된다는 점입니다.
이 덕분에 우리는 이메일, 메신저, 온라인 쇼핑 같은 편리함을 누려왔지만 화폐나 계약 같은 영역에서는 오히려 이것이 치명적인 약점이었습니다. 돈이나 장부가 디지털 파일처럼 무한 복제되거나 쉽게 위변조된다면 그 자체로 화폐로서의 신뢰를 잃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서 블록체인 기술이 등장합니다. 블록체인은 디지털의 단점인 무한 복제와 위변조 가능성을 완전히 차단하면서도 국경을 뛰어넘는 확장성과 즉각적인 연결성 같은 장점만을 고스란히 살려냈습니다. 이 기술적 특징 때문에 비트코인은 디지털 시대에 걸맞는 화폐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중앙기관의 허락 없이도 전 세계 어디서나 전송할 수 있고 기록은 모두에게 공개되어 신뢰할 수 있으며 한번 쓰인 내역은 바꿀 수가 없어 위조가 불가능합니다. 즉, 디지털이 지닌 위험은 제거하고 가능성은 극대화한 결과물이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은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 디지털이 가진 모순을 해결하고 그 본질적 장점을 실현한 최초의 디지털 화폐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중앙은행이 실물 보증 없이 마음껏 돈을 찍어내는 법정화폐 시대만을 경험해 왔습니다. 그래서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로 제한되어 있고 또 일억 분의 일 단위까지 쪼개어 쓸 수 있는 비트코인을, 아니 필요하면 더 작은 단위로도 쪼갤 수 있는 비트코인을 화폐로 받아들이는 일이 아직은 낯설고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인류의 긴 역사를 돌아보면 지금과 같은 완전한 법정 화폐 체제는 불과 반세기 남짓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미국이 금태환을 중단한 이후에야 오늘날처럼 실물과의 연결고리가 전혀 없는 지폐만이 화폐로 자리 잡았던 것입니다. 그 이전 수천 년 동안은 금, 은 같은 귀금속 화폐가 주류였고 설령 지폐를 쓰더라도 언제든 금이나 은으로 교환할 수 있었습니다. 즉, 누구도 함부로 발행량을 늘릴 수 없는 비트코인의 속성과 더 닮아있던 셈입니다. 또 한 사회 안에서 다양한 화폐가 공존하는 것은 흔한 일이었고 오늘날처럼 중앙은행이 발행한 단일한 지폐만을 국가가 강제로 사용하게 하는 것은 역사적으로 오히려 특이한 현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담입니다만 지금은 비트코인 한 개를 갖고 있는 사람이 제법 있습니다. 아직은 비트코인의 존재조차 깨닫지 못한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언젠가는 비트코인 한 개를 가진 사람을 주변에서 찾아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마치 내 방 가득 금괴를 쌓아둔 사람을 볼 수 없는 것처럼요. 몇 사토시 정도 갖고 있는 사람을 볼 수는 있겠죠. 일 비트코인이라는 단위가 얼마나 큰 건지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달러는 왜 비트코인을 싫어하는가에 대한 긴 여행을 마칠 시간입니다. 이 영상이 이제부터 여러분이 비트코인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은 출발점이 되셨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